네, 안녕하십니까, 오리엔트입니다. 오늘은 로마를 통해서 문명6를 공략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초보자에게 가장 추천하는 문명입니다, 로마는. 왜 그러냐면은 로마는 사실 특출난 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강한 성능을 갖고 있긴 하나 다방면으로 애매하게 좋지만 한쪽으로는 전문화되지 않은 문명이기 때문에 이 문명6의 다른 문명들은 기본적으로 그 종특, 그러니까 종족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 여러가지 부분들이 다 특화가 되어 있어요. 특히 제가 가장 사기 문명으로 꼽는 러시아 같은 경우는 러시아는 종교 그리고 문화 그리고 확장에 특화가 되어 있어서 100%를 끌어올리려면 이 문명이라는 게임을 잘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초보자에겐 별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에 비해 로마는 문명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어도 기본적으로 특성을 활용하기가 상당히 쉽고 정석에 가까운 플레이와 맞닿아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문명을 익히기 위해서 아무런 종족 특성이 없는 문명을 하면 좀 어렵겠죠, 게임이. 그러나 로마 같은 경우는 초보자가 뭐 딱히 뭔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줘요. 공짜로 줍니다. 성능도 세고 멸망당할 확률이 굉장히 적고, 그리고 이제 타이밍 러쉬가 상당히 중요해요. 문명6에서 제국을 확장을 하려면 개척자를 뽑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느 시점에 들어가면 군사력을 확보를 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근데 로마가 군단병이라고 해서 검사, 그러니까 고전시대에 가장 첫 번째로 열리는 전쟁 유닛이죠. 검사를 대체하는 강력한 유닛이 있기 때문에 이 군단병을 순식간에 활용을 해서 정복을 통해 확장을 하는데 상당히 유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로마로 플레이를 할 예정이고요. 이제 몇 가지만 설명을 할게요. 그러니까 로마의 가장 기본적인 특성이자 가장 강력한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게 Simple is best. 기념비를 도시를 피자마자 공짜로 줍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기념비를 초반에 지으면은 문화를 얻거든요. 문화를 얻은 다음에 획득할 수 있는 것은 영토! 그러니까 여러분이 도시를 필 때 이렇게 도시를 피고요. 얻을 수 있는 게 문화죠. 문화가 기념비에서 1을 주고요. 기념비가 충성도가 높다고 치면은 충성도가 높다고 치면은 1을 더 줘서 그냥 기본적으로 2를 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2의 문화를 뭘 할 수 있냐? 영토가 늘어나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지고요. 그리고 법전을 비롯한 사회제도를 찍는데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과두제라는 게 있어요. 전쟁을 할 때 가장 필수적인 건데 이 과두제라고 하는 정부 유형을 빠르게 뚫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문명에 비해서 전쟁이나 이제 내정에 상당히 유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그 외의 특성은 이제 교역로, 군단병, 목욕탕인데 군단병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검사를 대체합니다. 전쟁을 할 때는 검사를 끌고 가요. 왜 그러냐면 궁수나 전사는 기본 유닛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신난이도를 기준으로 나보다는 생산력 보정을 받는 AI들이 그 유닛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검사는 뭐가 좋냐? 보통 검사 같은 경우는 전사, 기본 유닛이죠. 기본 유닛인 전사가 철을 확보를 해서 골드를 통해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전투력이 20이에요. 전사가. 근데 검사는 36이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만약에 철이 없어서 검사가 없으면 이쪽이 철이 있는 쪽이 골드를 통해서 한꺼번에 업그레이드 해서 순식간에 상대방을 앞서는 전투력을 획득할 수 있고 전투력의 고저차를 이용해서 타이밍 러쉬를 찌르는 거죠. 네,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투력이 36이에요. 근데 군단병은 40입니다. 물론 검사보다 비용이 살짝 비싸요. 그러나 전투력이 그걸 커버를 해주는 데다가 시설을 건설할 수 있고 또 숲이나 정글, 습지를 철거할 수 있어요. 네, 그런 점을 통해서 군단병으로 이제 이득을 초반에 굴려놓고 게임 후반까지 유리함을 끌고 가는 게 로마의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기념비를 공짜로 얻기 때문에 그 기념비는 어쨌든 언젠간 지어줘야 되는 건물이라서 그 기념비에 드는 생산력을 아낄 수 있게 되는 거죠. 초반에 문화가 높아가지고 정치 철학 빨리 뚫는 것도 있고요. 거기에 이제 군단병까지 해서 초반에 고전시대를 딱 들어가자마자 장군하고 대동해가지고 이제 상대방을 멸망을 시키고 남들보다 더 많은 도시와 많은 영토를 이용해서 앞서 나가는 게 로마의 컨셉인 거죠. 이 컨셉이 바로 문명6의 기본적인 플레이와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보통 유저들이 정복을 통해서 초반에 확장을 한다 싶으면 초반에는 검사를 많이 쓰거든요. 네, 검사가 가장 효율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한 전쟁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군단병은 그 검사의 업그레이드 상위 호환이라서 어떻게 보면은 문명을 처음 배울 때 알아야 되는 여러 가지를 가르쳐주는 모범적인 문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로마를 통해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합시다.